안녕하세요. 가배리본입니다. 오늘은 원단 리본을 이용해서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 헤어핀을 만들어 볼 예정인데요. 오늘 만들어 볼 헤어핀의 재료는 먼저 25mm 원단 리본 108cm와 버클 장식 두 가지, 두 개, 그리고 스틱 바나나핀 1개예요. 그래서 이 외에 필요한 재료는 가위와 자, 그리고 글루건, 글루심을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만들어 볼 원단 리본의 원단을 먼저 소개를 해봐 드릴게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면 펄감이 혹시 느껴지시나요? 부드러운 색과 은은한 펄감이 더해져서 고급스러운 원단이에요. 그래서 두껍지 않아서 쉽게 작업이 가능해서 여러 가지 작품에 사용하시기 좋은 그런 리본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만들어 볼 헤어핀에 필요한 리본의 길이는 22cm, 26cm, 6cm로 재단된 각각의 리본을 두 개씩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두 개씩 준비된 리본을 이용해서 이제 심플하게 기본 리본을 접어서 헤어핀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우선 22cm와 26cm로 준비된 리본을 원단 이음선이 가운데 안쪽으로 보이도록 놓아준 뒤에 마주보게 접어서 중심을 표시해 주세요. 그런 뒤 원단 양 끝쪽에 글루를 발라서 표시해둔 중심에 마주보게 붙여주세요. 26cm로 준비된 리본도 같은 방법으로 중심을 잡아서 선을 표시해 준 뒤 리본 양 끝에, 안쪽 양 끝에 글루를 발라서 리본을 마주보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해서 크기가 다른 두 개의 리본을 준비를 해줬어요. 남아있는 리본도 같은 방법으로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리본이 각각 준비가 되었어요. 이제 작은 리본 뒷면 가운데 다시 글루를 발라서 큰 리본 위에 중심을 맞춰서 붙여주세요. 이제 6cm로 남겨둔 원단 리본에 버클 장식을 끼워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준비된 버클 장식 안쪽을 살짝 글루를 중심에 발라서 완성된 리본 가운데 버클 장식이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을 살짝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양쪽에 남아있는 리본을 안쪽으로 마주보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해서 두 개의 리본 장식이 준비가 되었어요. 이제 완성된 리본을 바나나핀 위에 글루를 일자로 쭉 발라서 리본을 붙여주세요. 반대쪽도 바나나핀 위에 일자로 글루를 쭉 발라서 옆쪽에 있는 리본과 높이를 맞춰서 붙여주시면 헤어핀이 완성되었습니다.